저는 애플망고토이의 애플망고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없습니다. 제가 오늘은 레고 미니피규어 시리즈 15 7101 제품인데요. 이렇게 주물러 보시면 마트에 가서 4,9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주물러 보시면 감이 살짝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런 여왕하고 날개전사하고 레이저 로봇, 네, 그거 이렇게 끼기 어려운 것들 소개시키는 거고요. 게임 코드 쓸 사람 쓰고 이렇게 있는데, 오늘 소개 전부 모은 레고 미니피규어 시즌 15 소개시켜드리려는데 어디 갔지? 건우야로! 야! 야! 오, 나왔네요. 네, 이렇게 했는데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미니피규어는 제가 못생긴 거부터 갑시다. 네, 동물 사육사인데요. 네, 이거하고 네, 스컹크가 있었죠. 스컹크 아주 귀여운데, 네, 스컹크 프린팅 좀 볼까요? 얼굴, 오, 진짜 귀엽죠? 이렇게 있는데, 네, 스컹크 요새 찍을 장난감이 없어갖고 이걸 찍는데, 그 다음은 덜렁대는 사람 프린팅, 이거 프린팅 찾아볼까요? 프린팅 초점 잡혀라! 아주 좋죠? 매끈매끈하고 이렇게 했는데, 아, 여기 안 봤다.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는 검도인, 검도 챔피언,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레슬링 챔피언 트로피 딱 들고 있죠.
좋아. 그 다음에는 상어알바. 여러분이 제일 기대하시는 상어알바. 이렇게 앞 프린팅 이렇게 됐고 프린팅 없는데 이거 투페이스죠? 네, 이거 한번 껴볼까요? 네, 이렇게 보면 프린팅 여기 살짝 까졌죠? 까지니까 아까워서 제가 이렇게 뒤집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왕. 아이고, 스컹크가 날아가네. 이렇게 망도 2단으로 돼 있죠? 네, 이런 왕관한 거 이렇게 했는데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는 더 즐겁고 신난 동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사러 가자! 너도도도도. 아, 미니피규어 시즌 15 사러 가죠. 아야, 안녕.